하시겠습니다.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까지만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25장 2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내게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배에 붙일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같이 보십시다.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아멘. 네, 지금 성막에 대해서 단순하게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전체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성막의 예표인 것, 성막이 얼마나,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이번 기회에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총 40장으로 나타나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앞에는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21장부터 23장, 24장까지 하나님의 율법, The Book of Covenant, 하나님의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지금 세 번째 25장부터 40장까지 우리가 장막이라고도 하고 회막이라고도 하고 성막이라고도 하는 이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25장부터 40장까지 거의 15장인데 거기서 2장, 3장을 빼면 32장, 33장, 34장을 빼고 나면 거의 18장이 성전에 대한 겁니다. 그 32, 33, 34는 모세가 돌판을 하나님의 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왔을 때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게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이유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이게 하나님이다. 이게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도 더 높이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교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12지파가 머무를 때는 세 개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해서 가운데 법궤를 두고 머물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기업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의 보화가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동서남북으로 나누어져 있는 네 개의 지파가 진행해 갈 때는 하나님의 법궤가 제일 앞에 있었고, 그 다음이 레위 지파고, 동서남북으로 있었던 지파들이 순서대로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예표로 세우시는데, 구약에서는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한다면, 신약은 구약의 약속들을, 언약들을 성취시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1주, 2주 정도 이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구약을 전체를 요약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지루하기도 하고, 그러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들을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기 멜기세덱의 반차 11조 기억하시겠지만, 멜기세덱의 반차 같은 것은 사실 12지파에 들어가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는 유다지파였습니다. 제사장은 레위지파에서만 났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레위지파가 아닌 유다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올 수 있느냐, 즉 구세주가 어떻게 유다지파에서 나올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은 하나님의 사건이 늘 먼저라는 겁니다. 우리가 2015년 7월 달을 살아갑니다. 그러면 8월 달에 되어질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이 시공간과 역사의 시간을 초월해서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에서 반드시 구세주가 나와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는 유다 지파를 원했다는 겁니다. 그거는 사도행전에 가면 8장에 빌립이 예루살렘 성에 있다가 핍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사마리아 온 땅 끝까지 이르러 퍼져나가다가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보고 성령께서 가서 세례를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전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세계로 뻗어나가라. 모든 열방을 민족과 혈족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회에 적용이 되면 배운 자나 배우지 못한 자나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심지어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열등감이 있거나 없거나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대상이요 구원 사역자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초월적인 구속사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8가지로 요약을 하고 성막에 대해서 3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조금 관심 갖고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성막에 대한 이야기는 출애굽의 13장, 레위기의 18장, 민수기의 13장, 13장, 신명기의 2장, 그리고 히브리서의 4장이 나타납니다. 거의 50장에 대한 것. 이 결론은 어떻게 되냐면 모세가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는 모든 각양 모양과 생각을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마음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습니다. 거의 966년에 이 성전이, 솔로몬 성전이 완성되기 시작하는데 그 전에 거의 500년을 출애굽하고서 1400년, 1500년 전에 출애굽하고 900년, 966년까지 하나님은 회막에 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가 원하는 그대로 이런 단 하나 모세 너의 마음대로 만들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그대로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 표상이라는 겁니다. 현대가 얼마나 마음대로 하나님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배드리는 모양뿐만 아니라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도 마음대로 합니다. 근데 하나님 그거를 원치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대한 모습을 바로 알아야 그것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를 상징하고 있는데 그것을 바로 알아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 성전의 얘기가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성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출애굽기 25장 8절에 내가 그들 중에 너희 중에 성소를 만들어 내가 그 안에 머물겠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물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물론 신약에 오면 하나님께서는 어느 곳에나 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계시지만 우리 같이 죄가 많은 구별되지 않은 자들, 적어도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 교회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조금 더 나가면 구원의 사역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세 번째는 이 성막이 중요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사역과 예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8장 5절입니다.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은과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이던 본을 좇아 지으라. 하나님께서 보여준 그대로 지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온전하다, 완전한 게 아닙니다. 점점 성숙되어져 가서 거룩하고 성별되어지려고 한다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완전은 원을 그리면 처음과 끝이 이렇게 딱 마주치는 겁니다. 그런데 온전해져 가는 것은 자꾸 우리의 인격과 신앙이 죄로부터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을 보여주신 그대로 본받아라. 그래서 신구약의 이 예표라고 하는 것은 신약의 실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prototype인데 antitype입니다. 이 타입을 실증해 주는 역할을 신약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에돔 땅이 있었습니다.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건데 에돔 땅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돌아가라고 얘기했습니다. 너희들이 적을 만나면 다시 애굽으로 가려고 하니까 어려움과 고난이 오면 너희들은 다시 노예된 죄 가운데로 가려고 하니까 돌아서 가나안으로 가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합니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치라고 할 때 모세가 화를 내면서 칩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에 못 들어갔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반석을 쳤을 때 그게 예수 그리스도였고 그 안에서 생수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 생명의 샘에 대한 표상을 이야기합니다. 이 prototype에 대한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여기서 8가지가 얘기했는데 이거는 늘 미래적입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 일어난 실제적인 사건을 실존했던 인물 속에서 드러내는데 마태복음 12장에 나오는 요나의 표적이 있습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는 다시스로 가지 않고 요나가 음란한 표적을 보고 요나의 표적에서 요나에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라고 하니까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을 있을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그 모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3일 만에 너에게 구원을 허락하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예언적인 특징입니다. 시편 110편 4절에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니 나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 되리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에서 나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멜기세덱의 반차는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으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높은 자도 없고 낮은 자도 없습니다. 높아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내가 있을 때도 없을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에게 구원의 사역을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표정입니다. 네 번째 특징, 하나님의 인류 역사를 따라 움직이시는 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더 큰 겁니다. 인류의 역사가 더 큰 것이 아니라, 이거 자칫 잘못하면 내가 내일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그 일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즈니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비즈니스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나 하나님보다 앞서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늘 먼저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늘 이게 인류의 역사에 예정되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고 한다면, 다섯 번째는 실제 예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훨씬 더 중요하고 더 분명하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에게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실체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가 되어지고 있고, 일곱 번째, 요거 중요한 건데 히브리서 7장 23절에 제사장이 많은데, 구약에는 제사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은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신약에 오는 유일한 제사장 하나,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부터 영원까지 너에게 영원한 구원을 약속하겠다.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내 마음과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집중되어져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생명에 집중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허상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이 성막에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약의 모든 예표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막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 얘기하고 있다면 이 성막의 위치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겁니다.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데 한국에서 정말 대기업을 하시는 분들의 초청을 해서 가서 새벽에 가보면 그분들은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리고 가서 출근하면 거기서 기도하십니다. 혼자서 또 예배 드려요. 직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직장을 하나님의 것임을 드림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가 성별되어져서 이 기업을 이끌어 가기를 원해서 기도하고, 이게 기업이 하나님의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라는 겁니다. 동서남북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가운데 있었고 레위 지파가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2절에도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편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막에는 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시고, 이 성막의 세 번째 의미는 성막의 모든 기구와 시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막에는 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희도 우리 하나 문이 두 개인데 성막에는 하나입니다. 구원의 문은 하나고 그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을 가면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가서 그거 보는 겁니다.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를 얘기하고 물두멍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이야기합니다. 성소의 안쪽에는 떡상과 분향단, 촛대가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의 생명의 떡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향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기도를 얘기하고 촛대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성소와 지성소가 갈라집니다. 그리고 시온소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얘기하고 법궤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인생은 우리가 마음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시하신 그 그대로, 그 모양 그대로 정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시고 오늘 하루의 구원의 시작이 가능해져야 됩니다. 우리의 모양 마음대로 만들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대로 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자요, 하나님의 구원 받은 자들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신비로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의 기업과 가정과 하나님의 교회 위에 영원토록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극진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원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모세에게 보여준 식양 그대로 하나님의 교회를 지어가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생명 구원의 사역에 동참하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교회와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식양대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